오산 아파트 실제 투자 사례, 낙찰가 8260만원. 이랬던 집을 수리 후 사진입니다. 이렇게 수리를 했고 소유권 이전 비용, 명도비, 수리비, 부동산 중개수수료 전부 해서 590만원에 다 처리를 했습니다. 전세 세팅 1억, 현재 실거래가 1억 6,800만원, 실투금 마이너스 1,350만원. 마이너스 1,350만원은 집을 샀는데 돈이 들어온 겁니다. 돈을 1,350만원을 받고 산 집이 8천만원을 벌어줬습니다. 돈이 없어서 부동산 투자를 못한다고요? 제가 돈이 없어도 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집중하시고 끝까지 꼭 보세요. 돈이 돈을 번다. 그게 도대체 무슨 소리야? 돈에게 일을 시키면 돈을 벌어오는 것이고 그냥 은행에 넣어두면 돈은 썩는 거야. 은행에 1억을 넣어두면 한 달에 10에서 20만원 정도 이자를 받을 수 있어요. 근데 이 돈을 부동산에 넣어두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부동산에 관심이 1도 없으신 분들도 돈을 어떻게 튀기는지, 부자들은 어떻게 부자가 될 수밖에 없는지를 오늘 제가 확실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저의 실제 투자 사례를 통해서 말씀드릴게요. 경매로 낙찰받은 사례입니다. 인천 아파트입니다. 낙찰가 3억 4,800만원, 실투금 800만원. 호가가 아니고 현재 7억 5천만원에 실거래가 되었습니다. 실투금 800만원이 4억을 만들어준 거예요. 물론 양도세 내면 수익이 달라지겠지만 수익률 5000%인거죠. 기가 막히죠. 같은 아파트라도 누군가는 1억을 넣고 사고 누군가는 800만원을 넣고 삽니다. 제가 월세로 세팅해서 800만원이 들어갔고 만약에 전세로 세팅이 됐으면 돈이 하나도 안 들어가고 남았을 겁니다. 어떤 누군가는 돈을 한 푼도 안 넣고 사서 4억을 벌고 있습니다. 이런 물건을 10개 하면 돈을 한 푼도 안 넣고 40억을 버는 거예요. 그런데도 여러분들이 관심이 없으시면 그냥 이 영상 끄시고 열심히 성실하게 일하시면서 사시기 바랍니다. 여기서 아주 중요한 돈을 어떻게 굴려야 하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1억이 있는 A, B, C가 있습니다. A는 그냥 은행에 넣어둡니다. B는 1억 갭으로 아파트를 갭 투자합니다. C는 경매, 분양, 일반 매매를 활용해서 다주택 포지션으로 갑니다. 그럼 결과는 어떻습니까? A는 한 달에 15만원 정도 이자를 받습니다. B는 시세차익 4억, C는 매달 현금 흐름과 시세차익 40억. 리스크는 A, B, C 순으로 C가 가장 큽니다. 수익은 A, B, C 순으로 C가 역시 가장 큽니다. 즉, 리스크가 큰 만큼 수익이 커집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선택을 하실 건가요? 다른 투자 사례도 보겠습니다. 인천 아파트입니다. 낙찰가 9,200만원, 실투금 1,300만원, 현금 흐름 22만원, 현재 실거래가 2억 500만원, 실투금 1,300만원이 1억이 되었습니다. 청주 아파트입니다. 낙찰가 9,623만원, 실투금 1,131만원, 월세 세팅 현금 흐름 26만원, 현재 실거래가 1억 5,500만원, 실투금 1,131만원이 5,800만원을 만들어줬습니다.
실투금이 적게 들어갔고 이렇게 월세 세팅을 해두면 계속 기다릴 수 있는 거예요. 재건축 호재가 있는 주공 아파트는 새 아파트가 될 때까지 기다릴 수 있는 거죠. 부동산은 중장기 투자에서 큰 수익이 나옵니다. 중간에 다 팔아버리니까 수익이 적은 거예요. 이런 물건들은 건물로 바꿀 때까지 절대 팔지 않는 겁니다. 오산 아파트 투자 사례입니다. 낙찰가 8,260만원, 전세 세팅 1억, 현재 실거래가 1억 6,800만원, 실투금 마이너스 1,350만원이 8천만원으로 만들어줬습니다. 돈을 하나도 넣지 않고 돈을 만드는 플러스 B 투자 사례입니다. 여기서 들어온 돈으로 처음에 얘기한 인천 아파트를 했다면 아파트로 아파트를 산 것이며 돈을 하나도 넣지 않고 4억 8천만 원을 만든 것입니다. 제가 가장 좋아하는 투자죠. 네. 낙찰을 받으려면 임장을 가야 합니다. 낙찰을 받고 나면 명도를 하기 위해서 물건지에 또 가죠. 수리도 해야 하고 임차인도 맞춰야 하기 때문에 여러 번 가게 됩니다. 갈 때마다 부동산도 들리게 되죠. 물건이 하나 있으면 그 지역은 나만의 섹터가 됩니다. 전월세를 내놓고 계약이 되면서 부동산 사장님과 자연스럽게 친분이 생깁니다. 그렇게 부동산 사장님은 괜찮은 물건이 나오면 연락을 주게 되는 거죠. 저렴한 물건이 나오면 그렇게 또 잡게 되는 거예요. 저렴한 물건을 잡는 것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게 하나 더 있습니다. 그거에 대한 건 영상 마지막에 말씀드릴게요. 일반 매매로도 매입을 한 단지에서 경매 물건이 또 나오면 부동산에서 사는 것보다 싸게 적어서 낙찰을 받습니다. 부동산에 나와 있는 가장 저렴한 매물보다 싸게 사야 하는 게 키포인트입니다. 내가 원하는 가격에 살 수 있는 경매는 부동산을 가장 저렴하게 살 수 있는 방법입니다. 우리가 백화점에 갔을 때 세일을 하고 행사를 하면 충동적으로 싸다는 이유로 구매를 하게 되죠. 이 구매를 하기 위해서는 이게 싼지 비싼지를 알고 있어야 합니다. 친절하게도 가격 택이 있어서 쉽게 알 수 있지만 평소에도 가격에 관심이 있던 물건인데 가격 택을 보지 않아도 50% 할인이면 우린 득템을 외치면서 구입을 합니다. 부동산도 마찬가지예요. 저는 부동산 경매로 시세보다 저렴하게 득템을 했고 거기에 들어간 돈은 1,000만원, 몇백만원, 심지어는 오히려 돈이 들어왔습니다. 부자들이 계속해서 더 부자가 될 수밖에 없는 이유입니다. 부자들의 비밀이죠. 저만 알고 싶었습니다. 근데 왜 말해주냐고요? 어차피 이렇게 말해줘도 여러분들은 안 할 겁니다. 여기까지 영상을 보고 있을지도 모르겠어요. 비싸게 낙찰되니까 부동산 경매도 싸게 가져갈 수 있는 게 아니라고 사람들은 말합니다. 저는 조금이라도 싸게 살려고 입찰하는 순간까지 입찰가를 망설이고 100만원, 심지어는 30만원의 차이로 폐찰한 적도 있어요. 근데 지금 결과를 한번 보죠. 실투금 1,000만원으로 몇 천, 몇 억을 벌었습니다. 여러분들이 제가 낙찰받은 그 시점으로 돌아가서 법원에 입찰을 하러 갔다면 저보다 더 써서 입찰을 하실 건가요? 500만원을 더 써서 입찰을 하실 수 있으세요?
4억이 올랐는데 2, 3천만 원을 더 써서 낙찰 받아도 괜찮잖아요. 아이러니하게도 몇백만 원을 더 적어서 낙찰을 받아도 실투금은 비슷합니다. 대출 금액이 늘어나고 대출 이자가 늘어날 뿐 실투금은 비슷한 거죠. 그래서 저 같은 사람들은 공격적으로 들어가는 것이고, 제가 들어가면 다른 분들은 폐차를 하고 왜 이렇게 비싸게 받았냐며 저한테 따지는 분들도 많았습니다. 그분들한테 이렇게 얘기해서 죄송한데 그분들은 그냥 들러리인 거예요. 물론 저도 들러리부터 시작을 했습니다. 누구나 다 그렇게 시작을 하는 거예요. 그것을 깨우치는 데는 엄청난 패착을 해야 하고 낙찰을 받고 경매 한 사이클을 경험해 보면서 매도까지 수익을 내보면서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모든 것을 해봐야지 눈에 보이는 것이 있다고 하는 거예요. 이런 얘기를 하면 낙찰률만 올라가는데 왜 이런 얘기를 하냐고요? 어차피 이렇게 얘기해 줘봤자 여러분들은 아무도 하지 않을 겁니다. 뭔가 핑계만 잔뜩 늘여놓을 겁니다. 양도세는 어떡하려고, 종부세는 어떡하려고. 이제 부동산은 하락장이야. 하락할 거야. 언론에서 나오는 기사들을 팩트체킹 없이 그냥 곧이곧대로 믿고 싶은 거죠. 부동산은 언론을 듣고 하는 투자가 아닙니다. 싸게 사서 비싸게 팔면 장땡이에요. 하락장에서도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여러분들은 아무것도 안 하고 시간만 보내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부자들에게 돈을 벌어주는 인생을 살게 됩니다. 부자가 되기 위한 방법은, 부자가 되는 비밀은 돈이 사라지는 소비를 하는 게 아닌 돈이 돈을 벌어오는 투자를 하는 것입니다. 그 방법은 아주 다양하게 존재하고 있지만 아직 그 방법을 하나도 모르고 있고 투자라는 행위를 하고 있지 않다면 죄송하게도 여러분들은 다른 누군가의 도구일 뿐입니다. 누군가 나를 위해 일을 하지 않는다면 지금 다른 누군가는 여러분을 통해서 돈을 벌고 있는 것입니다.